제가 한 층에 두 가구밖에 안
엘크님 칠십 칠게요. 네. 어, 좀 딜 덜 빠지더라고요. 네, 팔십, 예.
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.
어,
이게 발가락에 걸리면 죽나봐요. 아, 좀 그지같이 만들어놨어, 진짜.
아, 이거 씨, 좀 여유 있게 해줘야 돼.
그래서 아까 역사님이 어떻게 했더라? 역사님 일부러 그 까만색 그, 그 가까운 쪽에, 그죠?
예.
그렇게 해야 겨우 살아나오는 정도?
어트랙션 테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.
아, 그 다음 장판에 가까운 정도로 살아남아야
<laughs>
이동기가 없- 이동기가 방송으로는 안 돼. 백셋만 돼.
집 있었어요? 아, 오케이.
간이 경매가 시작.